안녕하십니까. 천백구십 회차 이 탄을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 그 이 탄에서 삼 구, 사 구, 오 구짜리를 그 진행을 하는데요. 어, 이번에 삼 구짜리에 검출된 끝수는 총 네 개 끝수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 어, 삼 끝하고 사 끝하고 칠 끝, 팔 끝 이렇게 네 개의 끝수가 검출이 됐는데요. 어, 제가 이번에 이제 끝수에 올, 삼 구짜리 올 수 있는 끝수는 번호대가 지금 다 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삼 끝도 보이고 사 끝도 보이고 칠 끝도 보이고 팔 끝도 보이고, 그러나 이 중에서 저는 이제 높은 끝수를 좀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지금 저 여기 이제 어, 높은 끝수라고 하면은 오 이상 이렇게 이제 진행을 보고 싶은데요. 어, 십칠 번 아니면 십팔 번, 십 번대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십칠, 십팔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십 번대에서 진행을 한다면 이십칠 번, 이십팔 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선택해 드리는 그, 그 분석 그 번호는 절대적으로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께서 다른 끝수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그 끝수에서 진행을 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단지 그 참고 자료로만 이렇게 선택을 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전적으로 맹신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에 그 사 구짜리에 올 수 있는 끝수는 총 여섯 개 끝수가 진행이 되는데요. 어, 영 끝하고 일 끝, 사 끝, 칠 끝, 팔 끝, 구 끝, 어, 이렇게 이제 올 수가 있는데, 어, 저는 지금 보이는 끝수가 여기에서 이제 지금 사 끝이 보이고요. 팔 끝이 보이고 영 끝이 보입니다. 어, 그래서 만약에 영 끝이 온다라면 사, 이게 십 번대에서 여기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, 음, 여기 이제 이십 번, 이십사 번, 이십칠 번 이렇게 되겠죠. 어, 그래서, 어, 저는 이제 여기에 이제 만약에 여기서 십칠 번이 온다. 그럼 여기 이제 또 사 구짜리에도 십 번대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럼 뭐 십팔 번이 될 수도 있고, 그 이십 번대가 된다라고 하면 이십팔 번이 될 수가 있고, 그럼 십칠 번이 이십 번대로 내려올 수 있고, 이십, 음, 십팔 번대로 내려올 수 있고, 이십팔 번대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십팔 번이 시작이 된다라면은 십팔 번, 이십 번, 십팔 번, 이십사 번, 이십팔 번 이렇게 되겠죠.
그래서 물론 이제 삼십 번대로 시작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삼십 번, 삼십사 번, 삼십팔 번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 구 자리에서 이번에 올 수 있는 끝수는 총 저 다섯 개 끝수인데요. 영 끝, 일 끝, 삼 끝, 팔 끝, 구 끝 어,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, 저는 지금 오 구 자리에서는 요 두 끝수만 지금 보이고 있어요. 다른 끝수는 지금 이제 요, 요게 삼, 삼, 요거 일 끝, 영 끝, 일 끝, 팔 끝, 구 끝. 요, 요 총 네 개 끝수 중에서 그 중에서 이제 어, 요 끝수가 이제 음, 가장 많이 보이고 있는데, 어, 음, 제가 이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선택해 드리는 것들이 전적으로 나온다는 보장이 전적으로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니 이 중에서 이제 다른 끝수를 보고 계시면은 어, 그렇게 진행을 해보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오 구 자리에서는 삼십 번 아니면 삼십구 번, 사십 번 아니면은 사십구 번, 뭐 일 끝수가 온다라면 사십일 번, 뭐 삼십일 번, 삼십구 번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어, 이렇게 이제 이 탄에서는 삼 구, 사 구, 오 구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. 일단 이제 보충 자료로서 지, 어, 일요일 날 진행을 했던 어, 지금 일 구, 이 구, 육 구 이렇게 되겠는데, 어, 저는 그 이번에 일 구 자리에서 이제 보이는 끝수가 어, 요 지금 세 개 끝수가 보이는데요. 사 끝하고 오 끝하고 칠 끝. 그 중에서 요 칠 끝이 이제 가장 많이 보이고 있고, 음, 지금 사 끝도 많이 보이고 있고 팔 끝도 간혹 보여요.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구 자리에서는 지금 보이는 끝수가 어, 요 육 끝하고 어, 삼 끝하고 오 끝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만약에 십 번대라고 하면은 십삼 번, 십오 번, 십육 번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육 구 자리에서 올 수 있는 것, 음, 끝수는 딱 이제 딱 저는 두 개 끝수만 저 이번에 보려고 합니다. 삼십 번대로 끝난다면 삼십일 번, 삼십이 번, 사십 번대라고 하면은 사십일 번, 사십이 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지금 저 한 주 중반 정도 지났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떻게 어, 지금 이제 연구를 하시며 어, 가닥을 잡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, 제가 이제 보는 그 자료를 토대로 해서 어, 이렇게 진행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, 제가 이렇게 분석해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기 좀 편하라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 또 제 연구 자료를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, 그 자료가 전적으로 나온다는 보장이 절대적으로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나름대로 연구하고 계신 자료가 이 안에 있다라고 하면은 이 안에서 선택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이 안에 끝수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믿을 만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쭉 봐오신 분들은 어느 정도 어, 신뢰성을 가질 수가 있을 듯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분석해 드린 끝수가 어 뭐 나온다는 보장이 없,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끝수가 이 안에 있다라고 하면은 그 끝수 중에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어 진행을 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 아직 이렇게 구독을 안 눌러 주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구독 한번 눌러 주시고요. 저는 이렇게 아직까지 이제 조합 발송이라든가 어떤 뭐 자료를 판매를 한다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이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어떤 제 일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제가 또 이렇게 어 연구하는 자료들이 그래도 제가 어느 정도 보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, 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 뭐 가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잘 하시리라 믿습니다. 그래서 잘 좀 제 저를 좀 지켜봐 주시고요. 어 이거를 토대로 해서 지금 저 제가 그, 그 자료 코딩을 좀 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 분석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자료하고 이 자료하고 를 좀 종합을 해서 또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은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이 끝수들이 나온 음, 개념에 대한 코딩 자료는 저는 공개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지금 코딩하고 있는 그 지금 다른 그 부분 자료가 있습니다. 그 자료는 어, 머지않아 공개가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어, 그 자료를 토대로 해서 이제 지금 이제 다른 분들이 많이들 하고 계신 그런 패턴 속에서 제 나름대로 연구한 자료들이기 때문에 그 자료들하고 어, 이 끝수 자료하고 어, 좀 매칭을 하면은 어, 좀 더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잘 이제 마무리가 되도록 하고요. 어, 연구들 잘 하셔가지고 어, 한 주 잘 그 마무리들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잘 연구들 하셔서 꼭 당첨들 되세요. 어, 이상입니다.